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이일 현재 시각 오후 여섯 시 삼십팔 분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어, 오늘 그 코스피 지수를 살펴보신다면은 어제 새벽에 미증시 강력한 상승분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초반에는 강보합을 출발하면서 장 중반에 이렇게 하락을 낙폭을 키워가는 그 패턴의 모습이 나타났었거든요. 음, 외국인 수급이 강력하게 유입이 되었지만은 기관의 매도세가 확실히 좀 강한 편이어서 장중에 이렇게 상승 탄력, 강보합의 출발점, 그 상승 탄력을 계속해서 이어나가기는 좀 어려웠던 그런 장세가 연출되었었습니다. 우선 미증시에 대한 상승 탄력이 이어나갔던 것, 지금 현재 보시는 차트는, 어, 에스앤피 일간 차트인데요. 일 퍼센트 넘는 반등이 나타났었고, 이 과정 속에서 FOMC 회의 결과가 더 비둘기파적 발언이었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죠. 이 부분은 어저께 시황 부분인데요. 일단은 FOMC 회의 결과에서는 점도표를 통해서 올해 기준금리를 인상하지 않는 것이 기본 시나리오고, 그리고 대차 대조표 축소도 오월부터 규모를 줄이기 시작해서 구월 말에 종료하기로 한다는 것이고, 올해 성장률 전망치는 기존 이 점 삼 퍼센트에서 이 점 일 퍼센트로 하향 조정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파월 연준 의장의, 어, 음, 발언을 조금 간략하게 추려보자면, 현재 금리를 올리거나 내려야 한다는 신호를 보내지는 않고 인내하기 아주 좋은 시간이다. 그래서 보유 자산 축소는, 어, 순조롭게 예측할 수 있도록 하겠다라는 그 발언이 있었습니다. 반면에 또 미중무역 분쟁에 대한 호조세에서, 호재에서 다시 또, 어, 우려감, 악재, 이렇게 뉴스가 계속해서 바뀌는 상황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우선은 트럼프 입장에서는, 어, 중국산 제품에 대한 수입 관세를 상당 기간 유지할 계획이고, 중국과의 협상이 타결되면 중국이 이를 준수할 것이라는 점을 확실히 해야 된다라는 말을 했죠. 사실상 이제 뭐 중국산 제품에 대한 수입 관세를 상당 기간 유지할 계획이라는 것이 중국과의 협상이 타결된다고 해도 중국이 이를 준수해야만 한다는 것이죠. 어, 그런 점에서 사실 중국이 어떻게 좀 섣불리 계약을 체결할 수가 없을 거예요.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에, 최근에 이제 북미 정상회담에 단호한 그 트럼프의 자세가, 어, 여기에서도 여실히 드러나고 있죠. 오늘 마감 시황에 제가 브리핑으로 남겨드렸던 글인데, 우선 일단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중국이 약속을 했었던 대미 수입 규모의 추가 확대를 희망한다라는 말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일 점 이조억 달러에 두세 배에 달하는 그 수치가 되는데, 결국에는 이렇게 압박, pressure를 계속 넣으면서, 어, 결국에는 좀 우려감이 더 짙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도 미증시에 대한 반등은 결국에는 연준의 완화적 통화정책, 그리고, 어, 중요한 부분 반도체 관련 감산 소식이 있었죠. 그리고 나스닥의 또 기술주의 급등에 따른 미증시 강세가 계속 연출이 됐는데, 반도체 관련 감산 소식이라는 것은 이제 미국 마이크론 디램 그리고 낸드 플래시 메모리 생산량 재고 해소시까지 감산할 계획이라는, 음, 이슈가 있으면서 에스케이하이닉스 그리고 삼성전자, 네, 저희 십 초 시총 일, 이 주 이렇게 반등을 크게 했습니다. 지금 현재 에스케이 하이닉스 일간 차트인데요. 이렇게 삼 영업 거래일 대비해서 상당히 많이 성장했던 모습이고, 관련주죠. 에스케이 하이닉스, 삼성전자의 반등, 그래서 관련 파동이 반도체 장비주 등으로 어, 수급이 유입되는 현상들, 순환매 패턴들 한번 고려해 보셔야 된다. 그래서 관련 주도주 어, 추가 흐름 나오는지 한번 보셔야 되고, 관련 주도주 일 순위로 테스, 그리고 하나머티리얼 이렇게 드리면서, 테스는 바로 반등이 십일 퍼센트 반, 장중 반등이 나왔습니다. 이날이죠. 저희 목요일날 오전장 브리핑이었으니까요. 아홉 시 일 분. 이 테스가 그러니까 전고점 수준에서 저희가 물량 절반 정리하는 거, 그거 이제 잘 아시잖아요. 예를 들어서 물량을 어, 시초가에 투입을 했다면 십일, 십일 퍼센트 반등해서 전고점 수준의 태그가 됐을 때 물량을 반절 정리하는 거, 이거 저희 전매 특허죠. 그리고 매입 단가 로스 컷. 근데 이렇게 추세가 좀 강력하게 좀 시세가 형성돼 있는 거는 음, 다음날 이렇게 갭상으로 출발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충분히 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오후장 들어서면서도 바로 어, 전강 후약 패턴으로 이렇게 하락을 했다는 것에 이제 조금 실망을 했지만요. 남은 물량을 한마디로 이제 금일 갭상 수준을 이어가지 못하고 다시 본전가로 회귀하면은 그냥 매도하시면 됩니다. 그냥 일 차적인 어저께 그 십일 퍼센트 강한 반등에서 물량을 어느 정도 이익을 챙겼다는 거에 의의를 한번 두시고, 그리고 하나머티리얼 생각보다 어제의 반등은 좀 미비했습니다. 근데 오늘 어, 칠 퍼센트 반등이 나오면서 이렇게 관련주 브리핑에 대한 순환매 어, 다 싹 다 어, 수익이 잘 나왔던 그런 상황이었죠. 그리고 또 유료방에서 집중을 했었던 게 이제 five G 관련 장비주들, 주도주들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필두로 했던 게 에이스테크였죠. 오천육백육십 원, 그러니까 이날입니다. 벌써 지난주였네요. 십오일 금요일 시초가였어요. 이 거의 시초가 부근에 저희가 공략을 했던 부분, 그리고 단기에 바로 한 이십 퍼센트 넘는 수익이 좀 나왔었거든요. 오천육백육십 원 부근에 공략을 했고, 일단은 공략을 했던 그 배경에는 저희 원래 five G 그 장비주들 그 자기자본 이익률이라고 하죠. 알오이에 대한 성장성 비교를 할 때도 그렇고, 어, 순이익의 증가폭, 그러니까 증가율, 상승률을 비교를 해볼 때 five G 관련 업체의 장비주들에 대한 성장성이 전 지역 섹터를 다 비교해봐도 거의 최상위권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럴 정도로 강력한 이제 주도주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도 이제 에이스테크가 어, 전부터 상승 파동이 강했던 종목이었고요. 다만 이렇게 조금 눌렸던 것들이 사실 삼월 상용화에 대한 그 기대감에 어, delay 됐다는 점이었거든요. 어, 주요 시점이 이제 사월 달로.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 눌림에 대한 그 지지선, 그러니까 하방 지지선에 대한 부분, 그리고 어, 다시 또 외국인 수급이 돌아오는 그런 시점이었습니다. 근데 기관은 그냥 꾸준히 그냥 사 모아가는 그런 종목이었어요, 에이스테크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급격하게 개인 물량이 이렇게 하락을 하면서 그 물량을 외국인과 기관이 담아갔다. 그런 표현에서 수급적인 측면도 상당히 견고했었고요. 저희 전매 특허죠. 이 말씀드린 부분, 어, 강력하게 또 시세의 매물이 형성되는 이 구간, 이 구간에 보시면은 삼월 이십일자로 어, 고점 대비해서 그렇게 차이 나지 않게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일 차 이익 실현을 하고 나머지 부분은 관망을 하는 수준이고요. 이제 뭐 급등을 이렇게 해주면, 해주면은 관련 기사들이 좀 많이 쏟아지죠. 리포트들도 그렇고. 어, 그래서 에스케이증권에서 발표를 했었던 그 기사를 잠깐 말씀드리자면은 에이스테크의 어, 올해 실적이 지난해보다 더 기대된다라는 말이고, 어, 에이스테크는 단말기 그리고 기지국용 안테나, 통신장비 부품 제조업체다. 올해 실적이 더 기대되는 이유로는 국내 파이브지 통신 범위 확대를 위한 본격적인 투자 그리고 해외 매출 확대로 예상했다. 그래서 올해 주요 국가들이 순차적으로 파이브지 통신 서비스도 도입을 앞두고 있고 에이스테크의 주요 고객사들을 통한 해외 통신 사업자로서의 매출 확대를 기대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수익성 개선 효과도 지속될 것으로 전망하고 포지 때와는 달리 파이브지는 일체형 기지국 안테나가 사용됨에 따라서 아스프의 상승이 기대되고 여기에 지난해 베트남으로서 제조공장 이관을 완료하면서 또 효과가 더해져서 수익 개선 가능성이 높다는 판단이다. 일목요연하게 어, 브리핑을 좀 잘 해놨던 그런 것이라서 제가 한번 소개를 했었고, 그리고 코스피 쪽에 어, 수급이 조금 유입되는 현상들 때문에 여러 가지 거래소 종목들도 좀 담아봤어요. 그 중에 이제 코스맥스 화장품 업종에 수급이 유입될 때 잘 한번 담아봤는데 담자마자 좀 성과는 랠리는 괜찮았거든요, 이것도. 그런데 눌리는 상황이 좀 발생했죠. 십사만 팔천오백 원 수준의 여기 시초가 수준입니다. 이게 네, 시초가 맞아요. 삼월 십팔일 시초가 오 퍼센트 반등, 그리고 네, 추가 한 영 점 육 퍼센트? 한 오, 육 퍼센트 사이의 반등을 한번 이번에는 반절 물량을 이익 실현하지 않고 지켜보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매입 단가로 좀 돌아와서 차라리 이런 모습을 보면은 확실히 약세장 패턴에서, 변동장 패턴에서는 여기서 한번 자르고 다시 돌아올 때 잘랐던 물량 그냥 또 담아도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단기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이렇게 접근하는 건데, 사실 적립식 매매는 뭐 저희가 잘 하는 거 딱 일정 가격 바운더리 안에서 딱 가격대를 정해놓고 십삼만 오천 원 밑에 주가의 등락과 상관없이 그냥 적립식에서 계속해서 매매하고 그 가격대를 벗어나 버리면은 그냥 훨훨 날려 보내주자라는 관점으로 안내드렸죠. 그래서 적립식 매매에 대한 어떤 매수에 대한 안정감, 계속 이제 짜투리 돈, 뭐 월, 주간 단위, 월간 단위 이런 식의 어떤 적금을 붓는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셔가지고 어, 접근을 하시면 좀 더 편하실 거다라고 말씀드리고, 그런 것들이 이렇게 사 모아지면은 결국에는 성장성이 갑인 종목들, 상위 일 퍼센트 성장 종목들이라서 저희가 구성하는 종목들이 결국에는 이렇게 성과가 좋아지는데, 저희 유튜브 채널 영상을 보시면 시월달 중순 그리고 말경에 파트론 종목 브리핑이 있어요. 파트론 이것도 마찬가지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그냥 지수의 등락과는 좀 무관하게 이렇게 성장성이 크게 상승하는 종목들은 일정 가격대의 바운더리를 정해놓고 적립식 매매를 하면은 이렇게 등락에 대한 어떤 기분을 상하지 않고 심리적인 어떤 컨트롤을 할 수 있으면서 좀 증시에 대한 좀 상황을 고려하면서 좀 투자하기 너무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 직장인분들, 이런 종목들 저희가 안내드리고 어, 지금 벌써 상승률이 상당합니다. 시월 브리핑 시점 당시에는 거의 오십육 퍼센트 정도까지도 지금 현재 수익이 나오는 현황이고요. 저희가 단기 트레이딩으로 매매를 이어나갈 때는 이때 한번 잘랐어요. 저희가. 왜냐면은 주가의 파동을 저희가 등락을 취하기 위해서 이때 자르고 이때 또 매수했죠. 근데 이번에 좀 짧게 잘라가지고 그 추가 파동을 다시 공략을 못했어요. 이게 바로 단기 트레이딩의 단점이라고 할 수 있죠. 어떻게 보면은 재매수를 정확하게 포지션마다 해줘야 되는데 그때를 놓치게 되면은 더 날아가 버리는 그런 현상. 그래서 중장기 매매 패턴에 대한 적립식 매매 관점이 어떻게 보면은 좀 단기 트레이딩을 계속해서 포커스를 맞춰서 진행하지 못한다면은 오히려 이런 것들 잘 보유하셔가지고 중장기 패턴의 그 매매, 그 정말 진정한 투자 가치를 이행하시는 거죠. 그런 분들이 오히려 성과가 더 좋을 수 있다라는 게 또 파트론으로 여실히 또 증명이 됩니다. 뭐 저희가 또 공략했었던 어, 신규 상장주이지만 최근에 어, 신규 상장주들이 어, 추세가 좋아요. 그래서 그 셀리드 이런 것들도 어, 상당히 이제 파동이 강하게 나왔었죠. 그리고 와이솔 같은 경우도 파이브지 그 주도주들 편성할 때 같이 담아봤습니다. 아, 그리고 매집주로는 이제 삼성 엔지니어링을 저희가 매집을 시작을 했었고요. 음, 공략했던 시점이 그 십이일 이때쯤이었을 거예요. 십일일에 어, 저희가 와이솔 적자 사업 매각 이슈에 발맞춰서 바로 편성이 들어갔거든요. 일단은 좀 한 삼 영업일 기준으로 좀 횡보를 하다가 파이브지 주도주들 강력하게 상승할 때 동반 상승을 했었고 한 구에서 십 퍼센트 정도 성과가 바로 좋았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런데 또 전고점 수준의 그 매물대 강할 때 저희가 이거 절반 물량을 차익 실현하지 않았거든요. 어, 추가 상승을 좀 기대하면서, 근데 역시나 좀 횡보를 하고 다시 좀 하락을 하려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어, 약세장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한 번 더 더 느끼는 것이 그냥 확실히 이익을 한번 챙기자. 그리고 나머지 물량은 매입 단가 수준으로 회귀하든 아니면 다시 추가 상승을 하든 그때 이제 증시 분위기에 맞춰서 계속 대응을 할 수는 없는 거니까 조금 느긋하게 좀 지켜보시는 관점이 어, 나을 수 있겠다라는 점이었고요. 이슈로는 일단은 십이일 오전 아홉 시 삼 분 현재 코스닥 시장에서 와이솔은 전날보다 좀 오르고 있다, 뭐 이렇게 디비금융투자연구원이 이번에 또, 어, 발표한 그 레포트도 있었고, 어, 일단 와이솔은 아이오티 사업에 대한 영업 양도 결정을 내렸다면서 양도가액은 사십일억 원이나 향후 재고 자산과 베트남 법인의 유형 재고 자산의 별도의 양수도 계약으로 진행되면 총 양도 대금은 백오십억 원 규모가 될 것이다. 그래서 권 연구원이 파이브지 통신 서비스의 시작으로 필터 사업 부분의 성장성은 여전한 상황이라고 하면서 이 부분이 저희가 좀 포커스를 맞췄던 것이죠. 원래 와이솔은 좀 성장성이 좀 의심이 되는 부분이 있었었어요. 이때 큰 상승 이후에 이 시점을 아예 저희가 와이솔을 쳐다보도 보진 않았거든요. 근데 지금 다시금 쳐다보게 된 게 이 바로 적자 사업 매각 효과로 인한 수익성 개선에 대한 측면입니다. 그래서 주가에 긍정적으로 좀 반영한 게 단기적으로도 파동이 나왔던 그런 관점이었습니다. 오늘 제약바이오 섹터에서 개별 종목으로만 좀 수급이 유입됐었던 부분이 있었죠. 어, 그러니까 일단 미국 암학회 삼월 말에 있을 그 이슈 때문에라도 관련주들 중에 셀리버리 이런 것들이 상당히 강하게 상승이 나왔었고, 일월달, 금년 일월달에 제이피엠 컨퍼런스를 앞두고 바이오메드 뭐 이런 것들이 주도주 역할을 하면서 상승 탄력을 계속 이어나갔던 것처럼 강한 호재거리가 있는 그런 파이프라인이 있는 종목들, 신약 개발 단계의 또 종목들이 사실상 이제 뭐 한미약품 등 유한양행 뭐 이런 그 굵직굵직한 실적 기반으로 한 종목들이 최근에 수급이 좀 유입이 되지 않았던 그런 단계입니다. 그런데 또 불구하고 일단은 오월 말에 있을 뭐 미국 종양학회 등에 주목할 만한 이벤트들이 많은 그런 제약바이오 시장에 대한 흐름, 한미약품이 그래서 금일 강력한 좀 지지선의 반등을 좀 나와주려는 그런 테스트 모습들이 어 저가 매수에 대한 포지션이 좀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 일 차적인 포지션이죠. 그리고 향후 하방으로 더 눌림이 있었을 때에 대한 브리핑은 네, 한 이, 이 정도 수준으로 말씀드렸어요. 사십, 사십삼만 원 선, 사십삼만 오천 원 선에 어, 추가 매수 일 회분만 남겨놓고 일단은 일 차 타진 매수 진행, 이런 관점이죠. 그래서 단기 스윙을 하시는 분들은 항상 아시다시피 매물대가 강한 구간에서는 일 차 이익 실현, 그리고 좀 중장기로 바라봐도 되는 그런 주도주 요건을 좀 자세하게 브리핑 해드렸습니다. 한미약품에 대해서는 상당히 자세하게 이번에 좀 언급을 드렸었는데, 이렇게 기술적 분석까지도 그렇고 일단은 그런 부분들을 보면은 어차피 저희가 이십 분 이내로 촬영을 마치려고 해서 지금 상세하게 못 읽어드리는 점 죄송하고요. 이런 부분들을 보시고 싶다고 하시면은 언제든지 또 저희 카톡방 열려 있으니까 그 카톡방으로 들어오셔서 보시면 되시고, 아 그리고 신규 종목은 브리핑을 해드리기로 했었는데 일단은 뭐 시간이 없는 관계로 아스트라는 것만 말씀을 드리고, 어, 보잉 관련 이슈로 인해서 최근에 하락을 했었지만은, 어, 잠시만요. 저희가 단가 여기 해당 수준이죠. 그래서 최근 이렇게 급락이 나왔던 음, 부분에서는 진입을 피하고, 어, 성장성이 너무 좋아서 어떻게 보면은 이 방산주 그리고 항공부품 관련 주들이 반등이 좀 나오는 가장 강력한 주도주 역할을 했었던 모습이 있었습니다. 아스트가. 그래서 어, 해당 구간에 일 차 타진 매수가 다시 진행되었던 점, 어떻게 보면은 좀 방어주라는 표현까지는 좀 그렇지만 지수와 연관이 없는 상태에 대한 주가 등락이 나왔던 섹터라고 말씀드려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패턴을 저희가 계속적으로 추적을 했었거든요. 어, 금일 같은 경우에도 그렇죠. 그런 모습이 나왔죠. 지수는 정강후약으로 빠지는데 관련주들, 뭐 한국항공우주, 엘아이지 넥스원 이런 주들이 파동이 강했었고요. 아스트도 발맞춰서 한 이 퍼센트대 저희가 진입을 했는데 결국 오 퍼센트 넘는 상승 마감으로 한 이 점 구 퍼센트 정도 수익권 챙기면서 시작을 합니다. 일단 이런 종목들이 계속해서 랠리가 이어진다는 점이고요. 수익 랠리는 어, 약세장에서 그래도 변동장에서도 계속될 수 있다는 점, 그 점 참고하셔가지고 어, 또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